일 년에 딱 한 개씩만 사라. 샤넬이 이런 제약을 걸었습니다. 때마다 가격도 칼같이 올리더니 아무리 명품이라지만 자존심이 하늘을 찌른다는 반응 나올 법도 하죠. 어떤 배경 때문인지 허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프랑스 명품 브랜드 샤넬이 일부 인기 상품에 한해 일 인당 일 년에 한 점씩만 살 수 있도록 국내 소비자의 구매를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올 들어 세 차례나 주요 제품의 가격을 올린 데 이어 구매 제한 정책까지 실시한 겁니다. 소비자들은 이 같은 일방적 조치가 지나치다고 말합니다.
한국 소비자만 진짜 봉인가? 좀 이런 생각이 <laughs> 좀 드네요. 제가 좀 사고 싶을 때 사고 싶은 만큼 살 수 없다는 게 좀 너무 선택권을 제한하는 게 아닌가 하는.
최근 명품 제품 구매 후 다른 소비자에게 웃돈을 받아 되파는 일명 리셀 시장이 커지면서 전체 명품 수요는 좀처럼 줄지 않는 상황. 여기에 제품 품귀 현상까지 빚어지며 일부 소비자들은 정상 가격보다 비싸게 제품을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급자 입장에서는 그 이득을 취하려는 그러한 판매자들이 개입을 하는 거니까 진정으로 원하는 소비자가 이거를 구매할 수 있게 관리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런 가운데 샤넬은 다음 달 중으로 또 한 번 가격 인상에 나설 예정입니다. 채널A 뉴스 허욱입니다.